적으로도 굉장히 중요하기도 하고 영화에서 참 중요할 것처럼 느껴집니다. 그래서 유아인 씨 이 장면을 하셨을 때 종수의 마음 혹은 유아인 씨의 마음 같은 것을 좀 듣고 싶습니다.
아니, 잘 기억이 안 나요.
추, 추운 거만 기억나.
<laughs> 아, 저도 이 양쪽 분들처럼 되게 길게 설명해드리고 싶은데, 아, 뭐 사실 솔직하게 말하면 막 선명하게 기억나진 않고, 뭐 지금 뭐 저 역시도 관객으로서 바라보고 그때를 뭐 더듬고 뭐 이랬겠거니 <laughs> 생각하고 해석하고 하는 부분이 또 좀 큰 것 같고요. 어, 저 때는 뭐 아니 뭐 감독님이 항상 별 생각하지 말라고 하셔서 저는 생각을 안 하면서 현장에 있어가지고 <laughs> 뭐 대단한 생각은 없었던 것 같고요. 뭐, 대, 뭐 어느 씬보다 유독 무언가를 뭐 표현하고 저 장면에서는 실제로 뭐 말도 하고 어, 굳이 묻지 않은 <laughs> 자신의 이야기도 하고 자신의 역사도 들려주고 하는데 뭐, 뭐, 뭐 대본에 쓰여 있으니까 하죠. <laughs> 뭐 받아들이면서 했던 것 같아요. 예.
네, 저희가 사실은 이제 열 시 오십 분까지 처음에 예, 시간이 허락됐다고 해서 제가 올라왔는데 중간에 극장 사정으로 십 분이 얘기가 줄어들게 됐습니다. 그래서 너무 죄송한 말씀인데 원래 뒤에 십 분은 질문을 받으려고 했는데 질문을 받을 시간이 없을 것 같아요. 그 점 미리 죄송한 말씀
둘이 너무 길게 얘기해서 그래.
어, 미안.
약속드리겠습니다.
미안합니다.
예. 근데 감독님한테 어, 꼭 여쭤보고 싶은 것들이 있어서 그래도 남은 시간 동안 최선을 다해서 여쭤보겠습니다. 이 감독님 그 이 장면에서 사실은 굉장히 이상한 부분이 있습니다. 왜냐하면 어떻게 보면 연적일 수도 있는데 종수는 왜 가장 자기의 내밀한 남들한테 쉽게